219번 임의 실수 x에 대해서 다항식 fx가 이거를 만족시킬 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그렇지. 자, 이걸 딱 보고 일단 fx가 몇 차인지 알아볼라. 모르지. 자, fx를 뭐라고 할 거냐? 몇 차인지 모르니까 fx를 n차라고 할게. n차. Ax의 n제곱 더하기 뭐뭐뭐라고 할게. 오케이. 그럼 왼쪽, 자, 좌변 f의 x의 제곱 더하기 x는, 자, a에다가 x 자리에 x의 제곱 더하기 x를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좌변. 그렇지? 그럼 좌변에서 최고차항은, 자, 여기 x의 제곱은 n제곱이니까 얘는 x의 2n제곱이 될 거야. 최고차항이. 그치? 그리고 오른쪽 우변, 저 우변을 보면은 x의 제곱 fx지. X의 제곱 fx니까 fx가 ax n제곱 뭐뭐뭐야. 뒤에 2x 더하기 3은 그대로 붙어있고. 그치? 자, 우변을 비교해보니까 여기는 2, 아니, 2가 아니라 a, 그치? A x의 2제곱에 n제곱이니까 n 플러스 2제곱하고 뭐뭐뭐가 나오겠지, 이렇게. 그래서 자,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뭐가 똑같아야 돼? 여기 x의 2n제곱과 x의 n 플러스 2제곱이 똑같아야 돼. 그러려면은 2n이 n 플러스 2니까 n의 값은 뭐가 되겠어? 2가 되겠지. 그치? 즉 fx는 몇 차식? 2차식이 돼야 한다. 그치? Fx는 2차식이야. Fx는 몇 차식이라고? 2차식이라고. 그래서 이 fx를 뭐라고 할 거냐? Ax의 제곱 bx 더하기 c라고 할 거야. Bx 더하기 c라고 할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뭐 할 거야? 다시 이거를 싹 다 집어넣고 계수 비교해서 abc를 구할 거야. 오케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냐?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니까 f의 마이너스 1을 구하면 끝나는데 f의 마이너스 1을 구하려면은 abc를 fx를 구해야 하니까. 오케이? 자, 이걸 대입을 해볼게. 자, f의 x의 제곱 더하기 x는 a하고 x 자리에 x의 제곱 더하기 x를 집어넣어. B 가로 열고 x의 제곱 더하기 x를 집어넣고 이렇게. 그럼 여기 오른쪽은 x의 제곱에다가 fx가 ax의 제곱 bx 더하기 c가 되고 여기는 2x 더하기 c가 되고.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자, 왼쪽을 전개할게. 왼쪽 전개. 이거 전개하면 x의 4제곱이지? 그러니까 ax의 4제곱 또 2x의 세제곱이니까 2ax의 세제곱 그리고 x의 제곱 ax의 제곱 그리고 전개해주면은 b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오른쪽도 이렇게 하나하나 전개해줄 거야. 이런 식으로 전개해주니까 ax의 4제곱 Bx의 세제곱 cx의 제곱 2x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리고 뭐 한다고? 계수 비교. 자, 여기 4제곱은 4제곱끼리 똑같으니까 빼고, 여기 세제곱의 계수 2a, 여기는 b니까 2a하고 b하고 같아야 하고, 여기 x의 제곱 x의 제곱 x의 제곱의 계수 a 플러스 b, x의 제곱의 계수 c 이렇게 되고, x의 계수 b, 그치? X의 계수 b니까 b는 2가 되겠네. 그치? B가 2야. 그럼 a의 값은 1이 될 것이고, a가 1이고 b가 2니까 c의 값은 뭐가 된다? 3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x는 ax의 제곱 bx 더하기 c 이렇게 된다. 우리의 목적은 뭐야? F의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니까 4, 마이너스 4 더하기 3. 정답은 몇 번? 3번이 된다.